<laughs> 내 영상 보러 왔구나? 아이고.
한 글자가 세 번째 줄은 빈다.
테레비가 아니야?
금가루 뿌려놔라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세윤이가
소름 돋아. 무슨 소리요?
세윤이가
소름 돋아. 무슨 소리요?
11.
두 번째 줄이 몇
13.
뭐?
어디서?
세 번째 게?
또 여름이라고 뭐 이상한 거.
뭐야, 납량 특집이야 이거?
왜?
들어간 소리 아니야?
에어컨 소리 아니야?
아니요, 들리죠?
에어컨 소리잖아.
야, 무슨 그런 소리.
야, 왜 이래?
아니, 하지 마.
진짜로 들려, 진짜로.
아, 나 하지 마, 이런 거 싫어.
저도 이런 거 싫어요. 근데
아니, 공조야, 공조. 공조에서 에어컨 세게 트는 거야.
들어가는 소리지. 에이.
겁이 많아.
어? 방금도 들렸어.
안 들리네.
아니.
이거 봐, 이거 봐. 들려, 들렸다.
들린다.
진짜.
그렇지.
뭐야?
닭소리 같은데 닭소리.
어디야?
아니야.
닭소리 아니야?
나도 들었어.
아, 비둘기.
지금 이 안에 비둘기가 들어왔대요, 리얼로.
깜짝이야.
아, 뭐야?
아, 진짜
들리네. 들려, 진짜로.
깜짝이야.
아니, 비둘기가 두 마리가 들어왔대, 진짜로.
왜 들어와요?
들어올만해, 들어올만해. 넌 되게
아니, 왜냐면 힙합 비둘기가 같이 데리고 온 것 같아. 힙합 비둘기가 같이 데리고 온 것 같아.
코콘 형이 몰고 오신 것 같아. 코콘 형이 몰고 오신 것 같아.
야, 비둘기냐?
깜짝이야.
진짜 비둘기
비둘기냐?
맞아, 맞아.
비둘기냐?
본인 데리고 다니는 친구들은 아니죠?
가끔, 뭐야?
뭐야?
그냥 해본 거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진짜 오빠 깜짝 놀랐잖아요.
나 배우잖아.
아우.
신동엽 씨 떡집 위쪽에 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추후에 저 인서트를 찍고 인터뷰도 할 테니까.
그래, 그래.
오씨,
들어올만해, 들어올만해.
아니, 나는 진짜 너가 장난치는 줄 알았는데.
근데 들렸어, 그치?
들린 거야, 진짜. 귀가 진짜 좋네.
와, 캐치보이. 야, 비둘기
자, 그럼 햇님이는 그 앞에 음식을 좀 사수를 잘 해주세요.
진짜 캐치보이 대단하다.
갑자기 튀어올 수 있습니다.
오는 거 아니에요?
네. 자, 힙합 비둘기 데프콘! 지금 인서트 촬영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예, 예. 인서트 촬영 성공했고 인터뷰까지도 성공을 했대요. 정말로. 나래바 뒤쪽에 지금 계시다고 합니다. 이게 뭐 여러 가지가 나와줘야 비둘기도 식사를 하니까.
저 어깨 위에 얹은.
그러니까요.
대박이다.
대박인데. 이게 이렇게 쓰시면 안 돼.
저 그렇게 한 20장 쓰는 게 아니야. 20장 쓰는 게 아니야. 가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써야 돼요.
아, 끝까지 써야 돼요.
네.
불러주시는 건데.
콘 형도 안 보고 왔네.
아껴 써야 돼요.
저 지우개 어떻게?
지우개? 전보지우개 뒤로 지우는 게 어딨어, 뒤로 지우는
뒤로 지웠어.
맞았으면 좋겠다.
김가루.
에이!
노렸네.
금가루 뿌려니 눈부셔 파도 마치 끌리듯 아이스크림 가게로 가식 가득한 TV가 재미없어.
아, 이거.
자, 과연 오랜만에 가능성은 보이거든요.
제발.
설마 실패!
실패! 햇님이의 먹방이 시작합니다. 로고.
와, 빛난다.
아, 근데 그럼 13번이랑 14번을 왜 그걸 계속.
아니, 그걸로 추적 조사를 하지 마시고요, hyeri 양. 네, 이거 좀 푸시고.
툭 털고가 지금 제일
저도 툭툭 털고.
제일 좀 말이 되는 것 같아.
왜냐면 나 툭툭 치고는 이상하잖아.
맞아, 맞아. 날 외쳐.
맞아.
그것도 괜찮은데.
어, 뭐야?
엄청 운다.
지금
가까이 왔어, 가까이 왔어.
지금
가까이 왔어, 가까이 왔어.
제대로
지금 가까이 왔어.
아, 진짜로. 개체수가.
털고 하니까 바로
계속 운다.
어떡해.
안 나와.
털고라고!
맞네, 맞네, 맞네. 맞네, 맞네, 맞네.
야, 비둘기가 우리보다 난 거야, 그러면?
자, 성종 일어나세요.
근데 이거 지금 맞추면은
TV가
난리 났죠, 지금.
난리 났어.
지금 비둘기 난리가
툭툭 털고, 툭툭 털고.
재미없어.
툭툭 털고.
이거 맞겠지?
계속 지금 대화를 하는 거예요.
지금 계속 얘기하고 빨리 하고.
놀토에 비둘기 떴기 때문에.
네, 맞는 것 같아요, 이거. 금가루 뿌렸니 눈부셔 파도 발툭툭 털고 아이스크림 가게로 가시 가득한 TV가 재미없어.
와, 좋아, 좋아.
나쁘지 않은데.
박수가 나오고 있고요. 지금 짝짝 맞아 떨어졌습니다.
맞나 봐.
발 툭툭 털고. 아.
자, 과연
아니야.
뿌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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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뿌렸니?
먹자, 먹자.
결과 보여주세요.
맞아, 맞아.
먹자.
결과는
아, 이거 먹나요?
이거 틀릴 수가 없어.
한 글자. 아, 정답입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와, 됐어, 됐어.
금가루 뿌렸니 눈부셔 파도 발툭툭 털고 발툭툭 털고 발툭툭 털고 아이스크림 가시 가득한 TV가 재미없어.
정답입니다! 매운 잡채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고, 야, 나래양 대단했어요.
아유, 아니. 동엽 선배님 도와줬기 때문에.